아침에 일어났는데 공복 혈당이 더 높아져 있다. 혹시 밤에 뭘 잘못 먹은 건 아닐까 생각하셨나요? 실은 몸이 일부러 혈당을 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걸 새벽 현상이라고 부릅니다. 새벽 삼 시에서 팔 시 사이 몸은 아침 활동을 준비하며 코르티솔, 성장 호르몬 등을 분비합니다. 이 호르몬들이 간에서 포도당을 만들게 하죠. 결과적으로 자고 일어났더니 혈당이 올라 있는 겁니다. 특히 당뇨 전 단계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은 이 새벽 현상이 훨씬 더 강하게 나타납니다. 그런데 혈당이 오르는데 영향을 주는 다른 생활 습관도 있습니다. 밤늦은 간식, 간에 저장된 포도당이 자는 동안 풀리면서 혈당 상승, 수면 부족, 육 시간 이하 수면은 인슐린 저항성을 키웁니다. 간 기능 저하, 간이 계속 포도당을 만들어 공복 혈당이 높게 유지될 수 있어요. 그럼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? 첫째, 취침 삼 시간 전 음식 끊기. 둘째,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. 셋째, 아침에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. 넷째, 저녁 식사는 단백질 채소 위주로. 공복 혈당이 높게 나와도 무조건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. 중요한 건 왜 그런 반응이 나타나는지 이해하고 대응하는 것. 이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가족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. 건강은 함께 챙기는 겁니다.